광복 이후 20년, 1965년 6월 22일 대한민국과 일본은 서울에서 한일기본조약을 포함한 일련의 협정을 체결하며 공식적인 국교를 수립하였다. 이 협정은 단순한 외교 복원 이상의 의미를 지녔고 동시에 심각한 논란과 분열을 남긴 역사적 사건이었다. 한일회담이 추진된 배경에는 국제정세와 국내적 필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었다. 1945년 해방 이후 한일 양국은 서로를 국가로 인정하지 않은 채 냉전 속에 단절된 관계를 유지해왔다. 미국은 자국의 동북아 안보 전략을 위해 한국과 일본이 손을 잡기를 강력히 원했고, 특히 한국 전쟁 이후 경제적 재건과 안보 협력을 강조하며 한일 국교 정상화를 압박했다. 한국 내부적으로도 박정희 정부는 경제개발 자금이 절실한 상황이었기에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통해 외자 유치를 꾀할 필요가 있었다. 그러나 양국 간의 과거사는 결코 간단히 정리될 수 없었다. 한국은 일본의 식민 지배가 불법이며 이에 대한 사과와 배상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반면 일본은 이미 1910년 한일합병 조약이 적법하게 이루어졌다고 보며 식민 지배에 대한 법적 책임을 인정하지 않으려 했다. 이처럼 근본적인 인식 차이로 인해 1951년부터 시작된 협상은 여러 차례 결렬되었고 이후에도 14년 동안 진전 없이 표류하게 된다. 결국 박정희 정권 들어서면서 협상이 다시 가속화되었다. 박 대통령은 선경제개발 후 민주화를 내세우며 경제성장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고 이를 위해 일본 자본 유입을 필요로 했다. 하지만 이 과정은 철저히 비공개로 국민적 동의나 국회 논의 없이 정부 주도의 밀실 외교로 추진되었다. 1965년 체결된 조약의 핵심은 네 가지였다. 첫째, 한일 기본조약에서는 일본이 대한민국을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 정부로 인정하고 양국이 공식적으로 외교 관계를 수립한다는 내용이 담겼다. 둘째, 경제협력협정을 통해 일본은 한국에 총 8억 달러의 자금을 제공하기로 하였으며 이는 한국 정부의 산업화와 기반시설 구축에 활용되었다. 셋째, 청구권 협정을 통해 양국 및 국민 간의 모든 청구권 문제가 완전히 그리고 최종적으로 해결되었다고 규정하였다. 넷째, 제1 한국인 협정을 통해 일본 내 한국인의 법적 지위와 처우에 대한 기본적인 원칙이 마련되었다. 하지만 이 조약은 체결 직후부터 심각한 국민적 반발에 직면했다. 특히 가장 큰 비판은 일본의 식민 지배에 대한 사과나 법적 책임이 전혀 명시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일본은 자신들의 식민 지배가 불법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고 제공한 자금 역시 배상이 아닌 경제협력이라는 명목으로 처리되었다. 이로 인해 조약은 돈 몇 푼의 역사를 팔았다. 굴욕 외교, 제2의 을사늑약이라는 것엔 비판을 받게 된다. 또한 협정 체결 과정에서 피해자들의 목소리는 철저히 배제되었다.
위안부 피해자, 강제징용 피해자, 징병 피해자 등은 조약에서 논의조차 되지 않았으며 개인 청구권도 협정으로 소멸된 것처럼 해석되었다. 이후 수십 년이 흐른 뒤 이들이 자신의 피해 사실을 증언하며 배상을 요구하자 일본 정부는 이미 1965년에 해결된 문제라며 책임을 회피했고 이는 또 다른 외교 갈등의 불씨가 되었다. 그 결과 1990년대부터 위안부 문제는 국제적 인권 이슈로 떠오르게 되었고 강제징용 피해자들 역시 2000년대 이후 본격적인 소송에 나서게 되었다. 2018년 대한민국 대법원은 일본 전범기업이 피해자에게 개인 배상 책임이 있다는 판결을 내리며 일본과의 외교적 충돌은 다시 격화되었다. 일본은 이에 맞서 수출 규제 조치를 취하는 등 한일 관계는 다시금 냉각되었다. 한편 정부는 당시 한일회담을 통해 경제 개발의 기반이 마련되었다는 점을 강조하며 실리적 성과를 평가했다. 실제로 제공된 자금은 포항제철, 경부고속도로, 댐 건설 등에 사용되어 산업화의 핵심 토대를 마련했다. 그러나 경제적 실익이 과거사 청산보다 앞서선 안 된다는 인식은 이후 한국 사회 전반에 널리 퍼졌으며 진정한 한일 관계 회복을 위해선 과거사에 대한 정직한 성찰과 피해자 중심의 접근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져갔다. 결국 1965년 한일회담은 국교 정상화와 경제 발전의 출발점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중심의 정의 실현과 역사 청산을 소홀히 한 채 정치적 타협으로 귀결된 협정이었다. 그로 인해 이 회담은 단순한 외교 협상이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한일 관계를 규정짓는 갈등의 원인이자 여전히 완전히 끝나지 않은 현재 진행형의 역사로 남아있다.